재밌게 보세요. 감사합니다.
가는 거야? 쟤네는 저렇게 갔어?
다음 선수단 자, 선수단 여러분 우측에서 찾으세요. 우측 쪽 관중을 해주시면 됩니다. 자, 우측에서 사인볼을 나눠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잠시 후에 배우 이종석 군이 자, 지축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종석 군, 강신욱. 네, 감사합니다.
어, 조금 던질 것 같은데. 아, 좋겠다. 쟤네 뭐 했어?
자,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. 자, 현재 트랙 및 운동장 주변에 계신 관중 여러분께서는 관중석으로 올라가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자, 현재
괜찮아, 일로도 올 거야. 난 보고 있어서. 내려가, 내려가, 내려가.
자, 정정하겠습니다. 자, 배우 이종석 군의 친필 사인은 경기 종료 후.